자, 8강전 제3경기 2차전 시작합니다. 자, 빨간색 저그 095 8시 방향이고요. 보라색 테란 134 6시 방향입니다. 방금 1차전에서 현민트는 과학이다가 다시 한 번 더 증명이 됐었죠.
네, 이쯤 되면은 한 95%, 95 선수의 색깔이었으니 95% 정도의 확률이네요.
자, 이로써 현민트, 민트는 취급을 해선 안 된다라는 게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민트를 멀리하는 게 낫습니다. 아, 저그 일단 overlord 바로 보내죠. 원서치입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예, 뭐 테란 134도 이제 저그 위치 파악을 바로 하게 되죠.
아니요, 여기서 overlord가 센스가 있으면 SCV만 살짝 보고 돌아갈 수가 있죠.
하지만 그렇진 않네요.
들켰네요. overlord가 시야 범위가 넓기 때문에 SCV보다 살짝 먼저 볼 수가 있죠, 원래. 이렇게 되면은 134 선수가 초반에는 좀 수비적으로 플레이를 하고 95 선수가 공격적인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되죠.
134 선수 전판과 마찬가지로 입구 쪽에는 barrack을 지어놓고 있습니다.
네, 초반부터 수비적으로 할 생각을 이미 가지고, 지금 refinery가 올라갔는데 메카닉을 쓰겠다는 얘기 같아요.
예, 벌써 가스 추출기가 올라가고 있죠.
제가 타우크로스에서 메카닉을 쓰다가 482 선수한테 졌었는데 그 이유가 타우크로스는 맵이 라인이 길기 때문에 진출할 수 있는 라인이 너무 길죠. 근데 파이썬은 이 거리가 되게 짧기 때문에 강력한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예, 일단 본진 정찰은 허용하지 않습니다. 살려보내네요.
네, 지금 SCV를 칠 때가 아니라 빨리 가서 피해를 줘야겠다 이 생각뿐이죠. 마린이 한 개밖에 안 나올 것 같은데 여기서 얼마나 비집고 들어가는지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마린 한 기는 있는데 SCV attack을 하고요. 자, 마린 한 개 잡으면 돼요. 마린, 이거 134 선수 되게 위험하죠, 지금 상황이.
마린, 예.
마린 두 개 다 잡혔어요.
아, 마린 두 개 다 잡혔어요.
지금 134 선수는 저글링, 95 선수는 저글링 계속 찍어야 돼요, 지금.
지금 여기서 승부를 봐야 됩니다.
네, 팩토리 지금 짓는 SCV 잡았고요. 지금 빼나요?
아, 이거 빼는 거 별로 안 좋은 선택 같은데요.
근데 아예 안에서 휘저어주고 입구 쪽은 다시 계속 공략을 하는 게 맞았던 선택인 것 같거든요. 지금 추가적인 저글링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뭐 피해를 크게 줬다고 얘기할 수도 없고요. 다만 SCV를 좀 잡은 부분이 크긴 한데 vulture가 한 개 나왔을 때 어떻게 수비를 하느냐, 그것도 되게 중요하고요. 지금 134 선수도 되게 급해서 가스를 채취하던 SCV까지 나온 상태죠.
네. 일단 134 선수 한 고비는 넘깁니다. 하지만 이 고비가 09 선수한테는 오히려 독이 되지 않을까.
근데 이게 뮤타를 빨리 전판처럼 가져가게 되면은 134 선수가 되게 불리한 상황이 될 수 있어요. 골리앗이 4기 이상 모이지 않으면 뮤타를 막기가 힘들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 vulture 하나의 중요도가 제일 크다고 말할 수 있어요.
확인됐어요.
95 선수가 본진에는 드론이 꽤 있기 때문에 이후에 바로 히드라는 보여주는 거고요. 바로 spire를 올릴 것 같아요.
예, sunken 때문에 쉽게 접근하지 못합니다.
네, 그걸 알고 134 선수도 two starport를 올려서 vulture 레이스를 시도하는 것 같은데, 지금 lurker를 찍었어요. lurker를. 이건 좀 의외인데요.
그러면은 뮤탈 라인은 일단 포기를 하고 히드라와 럴커로 상대방한테 한번 공략을 해보겠다. 이런 의도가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지금 저글링, 발업 저글링 한 부대 정도 달려가는데 이거 막을 방법이 없어요.
아, 다행히 SCV 몇 개가 나와서 막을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막아도 막은 게 아니죠, 지금.
아, 좁은 입구 이점 이용해가지고 일단은 막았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별 의미가 없죠. 왜냐면 95 선수는 러커를 보내기 위한 포석이죠.
SCV가
여기다 보내면 입구에 뭐가 있는지 일단 보고, 95 선수 본진에 spore colony를 짓기 위해서 creep colony 짓고 있고요. 레이스 한 기가 지금 피해를 주고 있긴 한데 큰 피해 없이 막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다시 저글링과 히드라 3기.
지금 저글링 들어가면 큰 피해 줄 수 있어요.
아, 히드라 기다리고 있어요.
들어가야죠, 지금 바로. 아, 러커로 바로.
아, lurker 찍습니다.
지금
지금 이거 lurker 되면은 확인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아, 아카데미 올라가고 있어요.
스캔이 생산될 동안 지금 막을 수가 없죠. 아, 근데 이거 러커를 너무 바로 보여준 것 같아요. 러커는 생산 이후에 오고 저글링이 바로 들어갔으면 이거 되게 큰 피해를 줄 수 있었는데, 아, 이거 벙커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죠. 하지만 히드라 계속 오고 있고요. 지금은 95 선수는 저글링을 계속 찍어야 돼요. 지금 컨트롤 신경 쓴다고 생산을 안 하고 있는데 저글링을 찍어서 추가 공격을 계속 해야 됩니다. 스캔 찍혔죠? 스캔은 아마 한 방만 쓸 겁니다. 아, 스캔 한 방 썼어요. 일단 이걸 mana가 없는 상태고, 지금 뭐 하나요? 95 선수 계속 달려야죠.
저글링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
hatchery 하나 더 펴야 돼요.
일단 barrack 띄우고요. 지금 스캔 mana도 없어요. 저글링 달립니다.
자, 탱크 하나 잡혔고, 두 번째 탱크.
지금 벙커 하나에 시간이 너무 뺏기고 있는데 lurker 하나가 일어나서 안으로 들어갈 수 있어야 됩니다.
저글링 다시 한기 8시 내려가고 있고요.
네, 스캔 한 방 또 있고요. 스캔 한 방 있어요. 자, 저글링 동원해서 뚫죠, 이거. 러커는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안으로. 네, lurker 안으로 들어가야 되죠. 안으로 들어가서 SCV 근처로 들어가면 지금 vessel이 하나 나오고 있긴 한데 그 전까지는 이 생산이 안 돼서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죠.
아, 이거 막을 수가 없어요.
아, 건물 띄워요.
자, 저글링 다시 들어옵니다.
아, SCV 다 잡혔어요, 지금. 지금 spire 올라가고 있는데 뮤탈이 한 6개만 찍혀도 이건 막을 방법이 없어요.
아, 굉장히 많은 피해를 받습니다.
134 선수 너무 급한 나머지 지금 SCV가 벙커 안에 들어가 있고 지금 난리 났어요.
자, spire 거의 완성돼가고 있고요. 자, 탱크를 위주로 찍은 거를 보고 바로 뮤탈 체제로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드론도 굉장히 많죠.
일단 이미 기세는 9호가 가져갔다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근데 예상 외로 뮤탈이 아니라 scourge만 찍은 채로 히드라로 계속 밀어붙이네요. 이길 수 있을 때 확실히 끝내지 않으면 이후에 힘들어질 수가 있어요. 네, 추가 lurker 생산이 들어가는 모습이죠.
아, 시즌2, 시즌1에서도 그런 선수들이 있었죠. 초반에 밀어붙일 때는 굉장히 잘 밀어붙였는데 뒷심이 약한 선수들,
네, 스님토스가 대표적이죠. 초반에는 강력하게 밀어붙이는데 후반 뒷심이 약해서 지는 경우가 되게 많았던 상남자 스타일.
그런 전례를 따르면 안 될 테 말이죠.
지금 95 선수는 나름 여유가 생기다 보니까 지금 멀티를 가져가면서 여유롭게 플레이를 해보겠다는 것 같은데, 여유를 주면은 이 134 선수 같은 경우에는 부활할 확률이 되게 높은 선수예요.
예, 하지만 그래도 지금 134 선수 조금 가난한 상태입니다.
네.
그 이후로 추가 병력이 굉장히 늦어지고 있죠.
네, SCV가 다 잡혔기 때문에 회복하는 기간이 너무 길었죠.
자, 이제 구호 선수는 상대방 본진 앞에 lurker 다수와 저글링 약 반부대 정도 대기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글링 한 마리 보내보죠.
네, 11시 멀티 가져가고요. 아마 여기서 한 방에 못 드러낸다면 제 예상컨대 하이브 테크까지 올라가서 포커스 체제까지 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병력 많이 모였어요. 구호 선수.
아, 들어가죠.
아, 들어가나요? 아, Vessel!
Vessel, Vessel, Vessel!
Vessel!
아, Vessel 잡혔고요.
Vessel 잡혔어요!
Lurker 들어가죠.
스캔 뿌려지고, lurker 그냥 안으로 들어갑니다.
Lurker 진입. 벙커 순식간이죠.
스캔 한 방 더. 스캔 한 방 더 뿌릴 수 있어요.
아, Barracks 깨져요.
한 번 더 뿌려지고요. 지금 또 한 방 더 뿌릴 수 있어요, 곧.
아, 이건 너무 잘못 싸웠죠.
아, 다 잡혔어요.
아, Barracks도 지켜냈고요. 이렇게 되면은 벙커 하나랑 따로 잡은 것도 없고요.
이건 구호 선수 굉장히 큰 피해입니다.
지금 저글링을 왜 안 뽑는지 모르겠어요. 아까 본진에 봤을 때 마린이 없는 걸 파악했으면 저글링을 다수 뽑아서 탱크에 붙으면은 금방 잡을 수 있는데 말이죠.
자, Vessel은 다시 한 개 나왔고요.
자, 이레데이 개발 중이고요. 이렇게 되면은 탱크가 나온 김에 이 134 선수는 그냥 아예 팩토리 체제로 가는 게 어떻냐 하는 생각도 있어요.
자, 이제 뮤탈 뽑고 있어요, 지금.
지금 다른 병력 생산은 크게 하지 않고 있는데 134 선수 서플라이도 지금 막히고 있고,
자, 뮤탈 8기 나왔습니다.
네, 이 뮤탈이 진작에 나왔으면은 막을 방법이 없었죠.
예, 지금 막을 병력이 없어요.
아, 탱크라인 이레데이 개발됐고요. 한방 쓰겠죠. 네, 이레데이 이거 분리를 해줘야죠. 분리해줬고요.
자, 탱크 라인 이거 밀리죠.
아, 터렛 급하게 올려보지만 뮤탈스가 너무 많아요.
아, 이거 터렛 짓던 SCV 다 잡히고 여기서 GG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그리고 저글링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 134 선수 이번 경기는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아하, 그렇죠.
자, 병력 계속 내려오고 있어요.
아, 아쉬운 마음에 지금 GG를 못 치고 있는데
아일렛까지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GG 타이밍이죠. GG 나왔습니다.
아, GG.